퍼즐 1. 방심해버린 채두. 30 반짝 캐럿이 걸려있어요. 쓱. 그림과 같이 기품과 교양이 넘치는 가라르 지방의 체육관 관장 채두가 꼴사납고 볼품없는 추한 모습으로 심도 높은 최면에 걸려버리고 말았다. 최면을 해체하려면 걸어버린 당사자를 찾는 수밖에 없는데 채두와 방에 같이 있던 포켓몬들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슬리퍼. 나는 잠을 자고 있었어. 닥트리오.
슬리퍼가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
가디안. 저는 에스퍼 기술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드니차.
디프프, 블레이범이 아주 수상한데서.
블레이범.
나는 블레이범이야.
아르세우스. 블레이범은 진실을 말하고 있다, 세우스. 이 방에서 채두한테 최면을 걸어버린 사람은 단 한 명뿐이라고 한다. 범인은 과연 누구일까? 동그라미를 그려 표시를 해보자. 문제 해결. 정답. 문제를 잘 살펴보면 걸어버린 사람이라는 정답 조건이 붙어있다. 인간과 사람에 대해 물어보고 있으므로 이 방에서 사람, 인간으로 분류될 수 있는 생물체는 채두 단 한 명. 즉, 범인은 바로 포켓몬이 아닌 채두 본인이었던 것이었다. 어플의 자기암시 기능을 만져보다가 그만 최면 기능을 발동시켜버려 고기 인형이 되어버리고 만 것이었다. 어? 띡띡 웽웽웽.
오우, 기가채두.
아! 여러분들은 최면 어플 건드릴 때 조심하도록 하자. 끝!